이번에 다루어볼 색상인성 마지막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무지개의 마지막 색깔이기도 한 보라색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보라색은 섬세함, 낭만, 환상, 그리고 고귀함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보라색의 의미 중 고귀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함께 소개할 작품은 정연복 시인의 제비꽃의 기도입니다. 제비꽃의 기도, 정연복. 들판은 넓디 넓고 이 몸은 작디 작다고 불평하거나 기죽지 않게 하소서. 너른 들판의 한 가족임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행복한 꽃으로 한철 살다 가게 하소서. 내가 이 세상에 생겨나고 또 없어지는 것 모두 자연의 섭리요 하늘의 은총인 줄 알게 하소서. 제비꽃의 꽃말은 겸양과 겸손입니다. 얼핏 보면 겸양과 고귀함의 의미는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 겸양과 겸손의 자세를 지닌 것이야말로 고귀함을 나타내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가 겸손과 겸양의 자세를 지니는 것은 타인과 하나의 공동체 안에서 연결되어 있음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낮추고 타인을 높이면서 우리는 서로가 연결됨을 느끼고 아름답고 기쁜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고 유지해 나갑니다. 나를 타인보다 좀 더 높이고 싶어지는 마음이 들 때 정연복 시인의 제비꽃의 기도 작품을 생각하며 겸손과 겸양의 자세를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